오늘은 바로 그 부적의 효능에 대해 아주 속 시원하게 낱낱이 파헤쳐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정성껏 만든 부적이 과연 얼마나 놀라운 힘을 가지고 있는지 그 비밀을 함께 알아볼까요? 신기하게도 EBS 다큐멘터리에서도 이와 비슷한 내용을 흥미롭게 다뤘더라고요. 다양한 사람들에게 부적을 선물하고 일주일 동안 그들의 삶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세심하게 관찰했는데, 놀랍게도 부적을 진심으로 믿는 사람들은 삶 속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했다고 합니다. 믿음이라는 것이 이렇게 놀라운 힘을 발휘한다는 사실이, 물론 나는 눈에 보이는 과학적인 근거 없이는 도저히 못 믿겠다 라고 강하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너무나 당연합니다. 이 세상에는 다양한 생각과 시각이 공존하는 것이니까요. 하지만 잠깐만요. 잠시 잊고 있었던 손오공 이야기를 한번 떠올려 볼까요? 서유기에서 손오공이 부처님의 손바닥 안에서 끝내 벗어나지 못하고 오행산에 꼼짝없이 갇혔을 때 부처님께서 손오공을 완전히 봉인하기 위해 붙였던 신비한 부적. 이것 또한 단순한 미신이 아닌 강력한 상징적인 의미를 지니고 있다고 생각하면 어떨까요? 제 부적을 사용해보신 많은 분들께서 신기하게도 마음이 신기할 정도로 편안해졌다. 왠지 모르게 모든 일들이 술술 잘 풀리는 것 같다라고 기분 좋게 말씀해 주시곤 합니다. 이 모든 것이 과연 우연일까요? 긍정적인 마음이 샘솟고 마음을 짓누르던 불안감이 눈 녹듯이 사라지니 자연스럽게 좋은 결과로 이어지는 것이 아닐까요? 물론 여기서 중요한 것은 부적만을 맹신하고 아무런 노력도 기울이지 않으면 아무런 변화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부적은 긍정적인 에너지와 행운을 불러일으키는 강력한 촉매제와 같은 존재라고 생각하시면 정확합니다. 혹시 지금 힘든 일들을 겪고 계신가요? 미래에 대한 불안감과 답답함에 휩싸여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제가 정성을 다해 만든 부적이 여러분의 지친 마음을 위로하고 희망의 불씨를 지펴드릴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맛있는 떡볶이를 힘겹게 일한 후에 먹으면서 저절로 힘을 내는 것처럼 말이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부적의 효능을 과학적인 방법으로 명쾌하게 증명할 수는 없지만 부적을 믿는 간절한 마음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통해 삶 속에서 놀라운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제가 여러분께 진심으로 전하고 싶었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